마음을 열어 삶이 주는 가르침을 받아들여 보세요. 우리는 저마다 무언가를 배우기 위해 여기에 왔습니다. 하나를 배우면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단계의 수업 이면에는 보이지 않지만 사랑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생각과 경험이 어떻게 서로 연관되는지 현재 나의 지식과 이해를 바탕으로 최선을 다하여 배웁니다. 삶이 나에게 주는 가르침은 변화하려는 의지와 관계가 있습니다. 나의 지고한 영적 자아는 불변하는 영원한 존재입니다. 그렇기에 변화는 에고를 가진 인간으로서의 일시적인 것입니다. 변화는 오직 현재 삶의 수업을 위해 필요합니다. 나는 변화를 쉽게 받아들이기로 선택합니다. 저항하고 거부하고 화내고 담을 쌓고 숨어버릴 수도 있겠지만 결국 우리는 깨달음을 거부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기꺼이 배우려는 태도가 도움이 됩니다. 나는 삶이 주는 신성한 가르침을 기꺼이 배우겠습니다.